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금요일. 비가 많이 왔어요. 근데 계속 많이 온답니다. 오늘 뭐 100mm 이상 잡힌 데도 있고, 뭐 이주 또 한 5, 60mm 이상 온다는데, 뭐 정찰산이기 때문에 지금 뭐 남들은 다 딴다고 하는데 알 수가 없어요. 뭐 저도 지금 제 자리에 들어가는데 뭐 이미 사람들이 초탈시켰죠. 안 나왔어도 밟아쳤고. 근데 그래도 혹시나 또 올라오는 것들이 있나 확인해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해발 여기가 한 650, 700 정도 돼요. 올라가면 더 높겠지만 일단 뭐 확인을 하고 나오는 데 있으면 나와서 확인하는데 없으면 어쩔 수 없고, 일단 최대한 있든 없든 살펴보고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왜냐면 지금 상황이면 다들 그래요. 없다, 안 나왔다, 이미 조그만 거 다 따갔다. 근데 제가 다녔을 때 조그만 것도 없었거든 솔직히. 그래서 일단은 살펴보고 어디에 뭐가 있든 없든 다시 한번 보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비는 계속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뭐 비를 맞을 각오하고 올라온 거고, 일단 혼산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, 일행이 없어요 오늘은. 그래서 혼자 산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살펴보면서 확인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행복한 시간들 계속 보내시고요. 잠시 후 또 뭐가 보이면 영상 찍어서 같이 첨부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고맙습니다. 지금 저 밑에서도 다 썩은 걸 보고, 여기도 지금 상태가 그래요. 이 능이 버섯이 올라와서 지금 다 녹아서, 비에도 녹았지만 지금 뭐 상태가 좀 좋지 않아요, 이쪽이. 뭐 유균도 보이지는 않고 열심히 찾고 다녔는데 뭐 크지도 못하고 여기 상당히 더웠어요. 지금도 더웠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망가지는 것 같아요, 그냥. 그래서 지금 주위에 보면 주위에도 500원짜리든 100원짜리든 올라와야 돼요, 유균들이. 근데 지금 이거 하나밖에 지금 보이는 게 없어요. 비는 오고 있고, 여기도 있네요. 근데 다 녹았어요, 다. 보시면 알겠지만 능이가 뭐 벌레들도 많고 다 녹았어요. 이제 두 개 봤네요. 일단 더 확인해보고 영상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보고요. 계속해서 수색해보고 보면 또 영상 찍어서 다시 올려드릴게요. 자, 고맙습니다.
자, 지금 비가 엄청나게 왔어요. 지금 다 젖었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폭우를 뚫고 왔는데도 아까 보인 거 외에는 지금 보이진 않고요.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다니고 있는데 뭐 사람들 많이 다녔지만 없어요. 비가 와서 지금 어둡고 안개도 아까 막 꼈다가 이제 안개가 다 거쳐서 지금 나가고 있는데, 산을 모르시는 분들이 비 오는 산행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위험하기도 하지만 길을 잊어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산을 잘 아시는 분들만 우중 산행을 하는 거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도 지금 후타가 아니라 올라오는 것들은 보이지 않아요. 아까 본 거 외에는. 그래서 뭐 다음 주쯤에도 안 나오면 여기도 올해 버섯은 끝날 거로 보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 계속해서 영상 또 뭐가 보이면 연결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